자, 그 다음에 95번입니다. 일단은 포물선 2차 함수죠, 그죠? X 곱하기 x 마이너스 1. 그래프 그려볼게. 이렇게 오셔가지고 원점과 1,0을 지나가는 2차 함수가 이렇게 딱 있었거든요. 자, 원점 여기 있고요. 5. A라고 하는 점은 또 다른 절편, 이렇게. 그리고 문제는 이 P라고 하는 움직이는 점이 있는데 P는 원점을 출발해서 곡선을 따라서 A로 갑니다. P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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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한없이 A로 가까이 다가갔을 때, 자, OPA라고 하는 그 각도의 크기는 어디로 갈까? 어디로 갈까요를 묻는 거잖아요. 그래서 관찰해 볼게. 자, P가 이런 데 찍혀 있었으면은 여기가 P면은 요 각도, 요 각도. 자, P가 조금 더 이동합시다. A로 조금 더 가까이 다가가게 되면은 요 각도. 자, 조금 더 가까이 다가가게 되면은 요 각도가 되죠. 요 각도. 그래서 어디를 관찰하면 되냐면은 AP라고 하는 요 노란 색깔 직선을 관찰해 보면은 이거 많이 했던 거지. 평균 변화의 극한을 보는 거랑 똑같죠, 지금. P가 한없이 A로 가까이 다가갈 때 PA라고 하는 직선의 기울기는 누구를 향해 다가간다? 네. A에서의 접선을 향해서 이 AP라고 하는 기울기가 한없이 가까워져 가고 있다 라고 하는 뜻이잖아요. 그러면은 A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잠깐만 구해봐봐. 현재 y가 x제곱 마이너스 x였으니까 y를 미분하면은 2x 마이너스 1이고 x에 1을 대입하니까 얼마야? y prime에다가 x 자리에 1을 대입하면은 이게 1 나오죠. 1. 자, 그 말은 기울기가 1이다. 기울기 1, 탄젠트 45도가 1. 이 친구가 45도가 되어갑니다 라고 하는 얘기고, 자, PA가 점점점 가까이 다가가니까 이 PA라고 하는 직선이 이 접선을 향해 다가가죠. 그러면은 OPA가 나타내는 각은, 자, OPA가 나타내는 각은 45도의 반대편에 나타나는, 즉 180도 마이너스 45도가 될 거니까 4분의 3파이구나 라고 이제 작성해 주시면은 되겠지, 그치? 응. 보다시피 점점점 각이 어때요?
둔각으로 가고 있지, 그치? 자, 직관적으로 보고 지나가자고. 이거 복잡하게 가지 말고, 알겠지? 이 친구가 뭐에서 접선까지 연결된 이 각도랑 비교했을 때 거의 가까워져 가고 있잖아, 그지? 한없이 가까워져 가는 극한에 대한 얘기였다. 라고 해서 135도니까 4분의 3파이 이렇게 이제 쓰고 지나가시면 될 것 같아.